알리익스프레스 사무용품 메모리폼 의자 쿠션. 메모리폼 사무실 의자 쿠션은 정말 많은 도움을 주는 제품이에요. 장시간 앉아있는 직장인들에게 필수템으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쿠션의 부드러운 느낌과 적절한 지지력이 허리와 엉덩이를 편안하게 해주어 피로를 덜어주는 효과가 있답니다. 느린 리바운드 기능 덕분에 몸에 맞춰 자연스럽게 변형되며 마사지 효과도 느낄 수 있어요. 니트 직조로 만들어져서 착용감이 뛰어나고 화학물질이 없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이에요. 사무실뿐만 아니라 차에서도 유용하게 쓸 수 있으니 정말 추천드립니다. 이 치질 매트 건강 관리 시트 쿠션은 정말 훌륭한 제품이에요. 앉는 통증 완화에 효과적이라 특히 장시간 앉아있는 사무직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도넛 모양 덕분에 꼬리뼈와 좌골 신경통이 있는 분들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메모리 폼이 부드럽고 지지력이 뛰어나서 여행 중에도 유용하게 쓸 수 있답니다. 니트 직조로 되어 있어 내구성도 좋고 사용 후엔 확실히 피로가 덜 느껴져요. 편안한 의자처럼 느껴져서 하루 종일 앉아 있어도 괜찮더라고요. 정말 만족스러운 선택이었습니다. Coccyx 메모리폼 의자 정형 베개는 정말 뛰어난 제품입니다. 사무실에서 오랜 시간 앉아있는 분들에게 특히 추천드려요. 이 베개는 꼬리뼈에 부드럽게 안착해 통증을 완화시켜주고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자동차 좌석에도 사용해보니 장거리 운전 시 피로가 훨씬 줄어드는 느낌이었습니다. 또한 니트 직조로 되어 있어 부드럽고 세련된 디자인이 마음에 듭니다. 치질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